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진우의 돈 버는 부동산 시간입니다. 오늘은 우리 시청자 여러분 귀 쫑긋 하실 만한 주제를 또 잡아봤습니다. 타이틀은 미분양 아파트에서 진주 찾기. 미분양이라면 뭐 다 안 좋아서 미분양이 났다 생각하시죠. 그 안에서 진주를 찾는 방법을 한번 같이 고민 한번 해보시죠. 오늘도 진주를 캘 아주 튼튼한 도구를 만들어 주실 분입니다. 주식회사 도시와공간 곽창석 대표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진주 잘 캐 주셔야 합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자, 한번 시작해 보시죠. 미분양 아파트에서 진주 찾기를, 오늘 이 타이틀 잡은 이유는 어떤 게 있으시죠?
이제 경기 상황이 나쁘면은 미분양 아파트가 증가하고요.
그렇죠.
또 뭐 공급 물량이 많을 때 이럴 때는 오히려 미분양이 잘 안 나는 경우들이 있어요. 우리가 경제 원칙에 의하면은 공급이 많으면 미분양이 나야 될 것 같지만은 현실은 반대입니다.
그렇죠.
오히려 물량을 적게 공급할 때 미분양이 나고 많을 때는 오히려 또 이 심리적으로 더 많이 받아서 미분양이 안 나는 경향이 있거든요.
예, 예.
이제 최근에 보면은 이제 정부의 규제가 강해지면서 상당히 알짜 물량임에도 불구하고 뭐 경쟁률도 약간씩 떨어져 가고 있는 상황이고 또 이제 겨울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기 때문에 겨울에는 보면은 이렇게 뭐 경쟁률 10대 1, 5대 1 나왔는데도 미계약 물량들이 나오는 게 뭐 일반적입니다.
예, 예. 예, 예.
그래서 이걸 이제 어떻게 볼 것인가 여기에 대해서 좀 판단을 해봐야 되고 또 과거에 보면은 굉장히 양질의 물량인데 시기를 잘못 만나서 미분양이 된 아파트 단지들이 많이 있어요.
있죠. 예, 예, 맞습니다.
국내에서 최고가를 형성하고 있는 아파트들은 사실상 다 미분양이었습니다.
예, 그렇죠.
예를 들면은 거의 10년간 1위 자리를 지켰던 삼성동 아이파크, 2001년도에 분양을 했었는데 미분양이었죠.
예, 예.
누구나 알고 있는 도곡동의 타워팰리스도 미분양이었고요.
예.
현재 그 쌍벽을 이루고 있는 반포 래미안, 반포 자이도 미분양이었고요. 또 가장 최근에 분양한 단지 중에서는 현재 국내 최고가죠. 그 반포 아크로 리버파크, 이것도 의외로 이것도 미분양이었습니다.
아크로리버.
말하자면 국내 최고가 아파트들은 거의 대부분이 미분양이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처음에 뚜껑을 열었을 때 미분양이었다는 얘기죠?
예. 왜 그렇게 아주 좋은 단지들이 미분양이 나게 되냐면은 이제 경기 상황이 한참 나쁘다가 경기가 좋아지는 호황기로 접어들면은 아무래도 비싼 분양가를 내지 못하게 돼요.
예. 예.
근데 이제 수요자들은 그 이제 일종의 관성이 있기 때문에 경기가 나빴기 때문에 이렇게 분양을 적극적으로 받지 않습니다.
예.
그러다가 보면은 아주 좋은 물량이 나오는데도 오히려 거기가 미분양이 나버리는 그런 현상이 있고요. 또 한 가지는 뭐냐면 경기가 어느 정도 이제 호전이 되면은 그 다음에는 규제가 나옵니다.
그렇죠.
규제가 나오면은 또 굉장히 청약자, 우리는 뭐 청약 제도가 굉장히 타이트하게 돼 있으니까 청약을 잘 못 받게 돼요.
예.
지금 같은 시기가 그런 때인데 청약 가점제가 시행이 돼서 실제로 뭐 청약 가점 높은 분들은 또 뭐 현금이 부족하거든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요즘 나오는 물량들도 괜찮은 물량인데 오히려 미분양이 날 수 있고요. 또 이제 준공 후 미분양도 있습니다. 이제 준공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그 시점에 잘 받쳐주질 않아요. 시장이 잘 받쳐주지 않아서 준공 후에는 미분양이지만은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이제 악성 미분양이라고 얘기하는 그런 것들이죠.
그렇죠. 근데 최근에 이제 뭐 수도권의 악성 미분양들을 보면은 거의 끝났습니다.
예, 예.
그런데 이제 남아있는 것들은 너무 평수가 커서 미분양으로 남아있는 것 일부 물량들이 있거든요.
너무 대형 물건만 일부 남아있고.
그렇죠. 그러나 이제 시장이 더 진행이 되면은 이제 중대형 장으로 이행이 되면은 이렇게 준공 후 미분양이었던 것들이 각광받는 시기가 또 오게 됩니다.
예, 예.
그래서 지금 올 겨울은 좀 이렇게 미분양에 관심을 가져야 되지 않을까 하는 측면에서 말씀드립니다.
좋습니다. 우리 시청자들 미분양을 관심 가져야 될 이유는 이제 충분히 설명이 된 것 같고요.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흐름상 그러네요. 얘기하신 걸 들어보면 아파트 미분양이 나고 또는 호황이 이제 경기가 호황기에 접어들면 정부에서는 또 규제 대책을 내놓고, 그러면 정상적으로 청약을 할 수 있는 사람의 길을 또 막아버리고, 그리고 요즘같이 청약가점제 100% 이런 건 참 듣기는 좋습니다만은 이제까지 청약가점제를 그 청약 통장을 한 번도 안 쓴 계신 분들이라면 또 현금이 부족할 수도 있고, 그러니까 시장을 진입하기 힘든 분들이 이제 자꾸 그런 식으로 만드니까 미분양이 뜰 수도 있다는 이제 이런 얘기시잖아요.
네, 그런 얘기죠. 제 기억으로 이제 한 3, 4년 전에 서울에 미분양이 있었어요.
예, 예.
그래, 있는 시점이 있었는데, 그때 미분양을 사라고 얘기하면은 이제 미분양은 관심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셨는데, 요즘에 그런 얘기 다시 많이 들었어요.
예, 예.
서울에 미분양이 있으면 사겠다.
<laughs>
20평대 미분양이 있으면 사겠다.
음,
근데 사실 서울에 20평대 미분양이 없어진 지는 벌써 몇 년 된 거거든요.
그렇죠.
그러나 지금 다시 미분양을 관심을 가져도 될 때가 일시적으로 와 있는데, 문제는 대부분의 소비자들은 지금은 또 미분양에 관심이 없어요.
음, 그렇죠. 더 떨어지고 더 저점을 기다리는 거잖아요.
네, 그렇게 되는데, 그래서 좀 눈높이를 낮출 필요성이 있습니다. 미분양이라는 건 이제 근본적으로는 소비자들의 외면을 받은 게 미분양이죠.
그렇죠.
뭔가 어딘가 안 좋으니까 미분양이 났지만 그 미분양의 성격이 정말 입지가 떨어지고 물건이 안 좋아서 미분양이 난 건지, 예, 그럴 수도 있어요.
음, 그럴 수도 있지만, 예, 예, 예.
아주 악성 미분양 중에서는 그런 것도 있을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그러나 지금 나오는 미분양들은 대부분 그런 게 아니에요.
음,
그런 것보다는 이제 시장이 좀 침체기로 접어들면서 또 너무 청약이 까다로워지면서 일시적으로 외면받고 있는 거거든요.
예, 예. 음,
그래서 지금 요즘 10월, 11월 이렇게 분양 물량 나오는 것들도 보면은 청약 경쟁률은 보통 한 10대 1, 5대 1 정도 평균 경쟁률이 나오는 것 같은데, 막상 뚜껑을 열어보면은 동호수가 별로 안 좋은 것들은 미계약으로 진행이 됩니다.
10대, 예, 그 정도. 음,
근데 이제 얼마 전에 시행 규칙이 바뀌어가지고 이제는 그렇게 미계약 물량, 미분양 물량이 남아도 임의 분양으로 그냥 막 나눠주는 게 아니고 그것도 추첨을 하게 돼 있거든요.
예, 예. 예,
그래서 참여 기회가 어느 정도는 또 넓어지고 있고, 그래서 아, 나는 이제 청약 가점이 낮으니까 그냥 분양은 포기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기보다는 그냥 모델하우스 가셔서 좀 보시고, 아, 내가 가점은 낮아서 안 되더라도 내 집 마련 신청을 해 놓으시면은 나중에 추첨하러 오라고 하거든요.
음, 예, 예. 음,
근데 최근에 했던 그 서울 강남구 개포동 개포시영 재건축했던, 그렇죠.
예, 예, 예. 그것도 미분양이었죠. <laughs>
포레스트. 거기도 미분양이라서 한 40채 정도가 미분양이 났는데, 그거 이제 내 집 마련 신청하신 분들이 거의 2,000명 정도 왔어요.
예. 그 다음날 다 털렸다 하던데? 그러니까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됐는데, 강남권은 그렇지만은 조금만 눈높이를 낮춰서 보면은 이제 시장의 후반전에 2020년대 이후에는 또 이제 외곽으로 또 에너지가 분출됩니다.
<laughs> 예, 예.
이제 후반전에서는 그러니까 서울만 오르는 게 아니에요.
후반전. <laughs> 예, 예.
이제 지금 내년에 입주하는 물량 또 지금 공급하는 물량 여기까지는 시장에서 상당히 각광받을 수 있는 물량이에요.
예, 예. 음,
그러나 오히려 2020년대 이후에 21년, 22년도에 나오는 물량은 오히려 그때 가서는 좀 경계를 해야 되는데, 저는 소비자들은 반대로 움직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그렇죠.
지금은 경계하고 21년, 22년도에 진짜 경계해야 될 물량, 미분양을 걱정해야 될 물량은 열심히 받을 거예요.
다 해지가 됐다 생각을 하죠. 일반 시청자, 일반 소비자들은.
예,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시장의 흐름을 어떻게 읽을 건가에 따라서 여러 가지 판단이 가능하지만은, 글쎄요. 누가 맞을지는 이제 시간이 지나봐야 이 화면을 한 5년 후쯤 가서 돌려보면은 누가 맞을지 이제 결론이 나겠죠.
그렇죠. 제가 며칠 전에 신문기사가 하나 난 게 있어요. 집을 구입할 시기 전문가 10명한테 묻는다 이런 게 있는데 제가 거기다 글을 댓글 달았는데 이게 아무 의미가 없다. 왜냐하면 이게 만약에 예측이나 검증을 하고자 한다면 입주 시점 그때 이 사람들이 주장했던 그 시기 가서 컨펌을 다시 해야 맞다 틀리다가, 그러니까 이 사람이 틀렸다고 이제 무시, 뭐 이렇게 하려는 게 아니고 그 예측이나 그런 거는 그런 어떤 결과까지 컨펌을 해야 되지 않겠느냐. 곽 대표님 얘기를 쓰진 않았죠. 좀 차용했죠. 우리 다 알고 있지 않느냐. 내년 4월 1일 다주택자 중과되면 일시적인 급매물이 나올 거고 시장 경색될 거고 거래 절벽 올 거고 2년인지 3년인지 모르지만 후에는 공급 부족으로는 얼마가 될지 물론 주택가격 상승이 일어날 건 누구라도 알지 않느냐. 그렇게 제가 <laughs> 썼거든요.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거기다 마지막에 제가 말미에 뭐라고 달아놨냐면 아까 얘기하신 것처럼 누구나 바닥의 끝을 보고 싶어 하는데 그 끝은 신만이 아는 거지 않습니까? 저희도 정확히 그 끝은 모르는데 근데 시장 미참여자는 언제나 미참여자로 남을 수 있는 확률이 더 크다는 얘기죠. 이제 그런 글을 제가 썼었거든요.
아무래도 너무 지금 정보가 홍수를 이루기 때문에
정보가 아니고 광고죠. <laughs> 그런 거는.
그래서 사실 판단하기가 더 어려우실 거예요.
그러면 오늘 끝날 시간이 됐긴 했지만 진주를 하나는 좀 왕건이를 하나 찾아주셔야죠. 지역하고 어떤 지역이라도 좀 눈여겨봐라 요 정도는 하나 해주셔야 진주 찾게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그런 이제 정말 진주가 많은 사람들한테 주어지면 진주가 아닌 꼴이 되긴 하는데,
네. <laughs> 그렇죠. 또 진주가 아니죠. 그래도 하나는 해주셔야죠. 하나만.
글쎄 저는 준공 후 미분양 쪽에서는
예, 예.
지금 준공 후 미분양이 거의 끝나고 나면은 이제 완판이 되고 나면은 그 지역 전체가 다시 시세 형성이 됩니다.
끝물이죠. 예, 예.
미분양이 남아 있는 기간 중에는 미분양이 남아 있는 기간은 늘 가격 형성이 안 돼요.
그렇죠.
미분양 때문에. 그래서 이제 그게 끝나가고 있는 용인 수지 쪽을 한번 좀 눈여겨봐야 되지 않느냐.
예, 예. 용인 수지요.
예.
신분당선 라인이죠?
예, 예.
제일 수혜지죠. 신분당선 수혜지.
그 신분당선이 개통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가격 상승폭이 좀 미미한 편이고요.
거기 너무 대형이라서 그런 거 아니에요?
그렇죠. 중대형, 뭐 대형, 뭐 5, 6, 7, 80평대 뭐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렇죠. 예.
근데 이제 중대형으로 또 시장이 달려가고 있고 준공 미분양이 끝나가고 있으니까 뭐 좀 예전 가격에 비해서는 3, 40% 정도 빠져 있는 상태거든요. 10년 전 가격보다.
그게 시세만 형성돼도 3, 40%는 먹고 들어가는 거네요.
글쎄요. 그건 이제 가봐야 알죠.
<laughs> 좋습니다.
<laughs> 예.
준공후 미분양은 용인 수지 지역을 한번 눈여겨보고, 또 지금 일반 미분양에서는 혹시 떠오르는 데 있으세요?
일반 미분양은 이제 아직은 나타나고 있지 않지만은 올해 가을에 분양하는 물량들, 이 물량들 중에서 제가 볼 땐 분명히 미계약이 꽤 많이 납니다.
예, 예. 예, 예.
예. 서울에도 있고요. 그동안 실수요자들이 굉장히 기다리긴 했지만은 별로 그 물량이 없었던 지역에도 나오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서울에서도 서울의 면목동이라든가 또 오랫동안 기다려왔던 거여마천 지구라든가.
예, 예. 거여마. 거기도 피가 많이 붙었던데요, 거여마천도.
근데 요번에 이제 분양을 하지만은 아마 또 상당폭은 아니다.
예, 예.
일부 미분양은 나지 않겠나 보여지고요.
발생한, 아.
그 다음에 이제 상암 DMC가 있는 가재울 뉴타운이라든가, 또는 영등포 이제 서쪽 거주자시라면은 지금 뉴타운 중에 하나 좀 이제 신풍역 주변 이런 데도 눈여겨볼 만 하겠습니다.
예, 예. 예, 예. 그 결론은 결론 내기 전에 정리를 잠깐 먼저 하면, 이제 준공후 미분양은 우리가 악성 미분양이라고 하는 지역 중에서 이제 용인 수지가 사실 신분당선의 가장 수혜 지역임에도 불구하고 지금 악성이 조금 남아있다는 거는 딴 이유는 없고 너무 크다 보니까 이 다시 소형에서 그 체인지, 트랜스퍼하는 거에 대한 두려움도 크고 여러 가지 그런 게 있는데 용인 수지 지역을 한번 살펴보라는 얘기를 하셨고요. 또 미분양, 지금은 제가 요 미분양은 발품을 많이 파셔야 되는 수밖에 없죠. 많이 파셔갖고 분양 청약률이 몇 대 몇인데 이거에 현혹되지 말고 현장을 가보시면 미계약분이 나오면 아까 얘기하신 것처럼 추첨 임의 분양이 아니고 또 추첨후 분양하니까 될 수 있는 확률이 있는 지역들, 지역 몇 군데 얘기해 주셨잖아요. 면목동, 거여마천, 상암 DNC, 가재울, 영등포, 그다음에 신풍역, 요 정도로 정리.
예.
이게 자꾸 더 다 찾아가면 진짜 <laughs> 진주가 아니니까.
그렇죠. 예.
자, 시청자 여러분, 하여튼 중요한 거는 이 두 가지 악성 미분양의 진주나 미분양의 진주는 결론은 많이 다니셔야 돼요. 저희 프로 같은 거, 그러니까 광고 보지 마시고 정보성, 그러니까 팩트에 입각한 걸 보시고 본인이 분석할 능력이 되시면 능력 대신 분석을 하시고서 현장을 다니셔갖고 액션을 취하시는 게 중요한 거지. 그 매일 자판만 두드리고 모니터만 봐서는 아무 도움도 안 되고 여러분 재테크에 절대 플러스 요인이 없습니다. 하여튼 날씨만 춥지만 그 열정을 가지시고 다니시다 보면 나한테 부의 획득이라는 어떤 그런 어드밴티지도 올 수 있지 않겠습니까?
예, 물론입니다. 발품 많이 파셔야 됩니다.
알겠습니다. 곽 대표님 오늘도 우리 시청자들 듣고 싶어 했던 그런 정보 주셔서 감사하고요. 우리 시청자 여러분도 이제 겨울에 접어들었으니까 저는 오프닝과 클로징 똑같습니다. 하여튼 늘 건강하시고 건강하셔야 저희랑 오래 보시고 오래 보셔야 니들 말이 맞다, 니들 말 들을 걸 후회도 하시고 또는 같이 가실 수 있는 분도 저희가 추릴 수 있을 겁니다. 건강하시고 다음 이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